지금 어디 가시는 길입니까?
아, 지금 남양주에 가고 있습니다.
남양주 왜?
요즘 지상파와 종편 왔다 갔다 하시면서 제이의 전성기를 맡고 계신 한 연예인을 만나러 갑니다. 이분이 남양주에서 맛집을 하신다고 해요. 네, 연예계 숨은 음식 고수. 이분이 또 닥터버블의 굉장한 열성 팬이세요. 그래서 닥터버블을 사용하고 나서 좋았던 점들, 어, 그런 대화들을 저희가 나눠보겠습니다. 뭐 사용 소감에 대해서 저희가 대화 나눌 텐데요. 빨리 가서 밥 먹고 그리고 닥터버블에 대해서 대화 나누겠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던 바로 그 집! 네, 벌써 맛집이라 지금 뭐 아랍에서 비행기를 타고 바로 오셨습니다. 네. <laughs> 가보실까요? 자, 이분 누구시죠? 네, 바로 개그우먼 팽현숙 씨입니다. 한참 전성기 때 사진인 것 같아요. 네, 좋습니다. 돼지도 한 마리 있고. 돼지 잡아주세요. 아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팽현숙의 옛날 순대국밥집 앞입니다. 우리 <laughs> 네.
아우, 이 먼 데까지 이렇게 찾아와줘서 고맙고요.
아우, 너무 맛있어요.
어, 내가 요즘 그 내 피부가 좀 바뀐 것 같지 않아요?
네. 아, 너무 밝아서 또 눈부십니다.
그래, 뭐 하나 안 나고 깔끔하잖아. 이 나이에 이렇게 유지할 수 있는 거는 그래도 역시 닥터버블 덕분인 것 같아요.
네네네. 네. 네.
어, 요즘 꾸준히 쓰고 있고, 우리 남편도 같이 쓰고 있고, 남편은 지금 이제 계속 진행형 아이엔지 어, 쓰고 있으니까 좋아지고 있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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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근데 뭐니 뭐니 해도 연예인들은 분장도 많이 하고 화장도 많이 하기 때문에 피부를 뭐 깨끗이 닦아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잔여물을 싹 없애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음. 맞습니다. 네, 네.
그러니까 피부가 깨끗하려면 이 피부 깊숙이 있는 박혀있는 노폐물이 싹 빠져야 된다고 생각해.
네, 맞습니다.
그래야 화장도 잘 먹고 그리고 또 환한 피부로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예쁜 모습을 보여줘야죠.
음.
근데 제가 또 예쁜 거로 또 전국에 이렇게 다 유명해지자. <laughs> 아, 미안해.
네.
아니, 그건 아니고, 어, 그냥 아무튼 제가 그게 아무리 얼굴이 예뻐도요, 피부가 좀 칙칙하거나 이러면 예쁘다는 소리 못 듣거든요.
네. 네. 네.
근데 이 피부가 이렇게 깔끔하고 피부 미인이라는 얘기 있잖아요.
네네네.
내가 얼굴은 사실 못생긴 편인데 이 피부가 깔끔하다 보니까 굉장히 젊다는 소리도 많이 듣고 예쁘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.
네.
그죠?
<laughs> 아, 아닙니다.
아니, 아닌 것 같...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최고의 전성기를 달리고 계시는 개그우먼 팽현숙 씨와 함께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